아름다운 예술의 힘을 보여주는 안성훈은 최근 미스터 로또 무대에서 놀라운 공연으로 모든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를 보는 것만으로도 마치 예술의 전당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MC 김성주는 안성훈의 무한한 재능을 보면서 그를 극찬했습니다. 안성훈의 무대는 항상 예상을 초월하며 그의 인기는 어떤 논란도 필요 없습니다. 당일 행운의 팬 중 한 명은 안성훈의 무대를 직접 목격했는데 그 후의 감정은 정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안성훈의 놀라운 무대 연기와 음악은 모든 사람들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그의 탁월한 연기와 전문성은 다른 멤버들을 그림자로 만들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촬영 중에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안성훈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전문성과 인내력을 보여주며 무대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이러한 결단력과 전문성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안성훈의 마지막 공연은 관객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고 그 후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었습니다. 그는 사고 이후로도 팬들에게 사과하며 더 나은 무대를 보여주기 위한 약속을 전했습니다. 그의 겸손함과 진실된 마음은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고 그의 열정과 재능은 영원히 잊혀지지 않을 것입니다. 안성훈은 뛰어난 가수이자 뮤지션으로서 그의 감성과 재능은 항상 최고였습니다. 미스터 로또 무대에서 그는 놀라운 목소리와 악기 연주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그의 연주와 노래는 관객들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을 줬습니다. 무대의 시작부터 끝까지 안성훈은 우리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전문적인 태도와 무한한 열정은 무대 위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모든 어려움과 도전을 극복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겠다는 각오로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이러한 노력과 헌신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그는 진정한 예술가로서 자신의 음악과 무대를 통해 세상의 아름다운 감동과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의 미래에 대해 큰 기대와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안성훈, 항상 응원합니다.